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리 지역 전원주택단지를 소개하는 영상 우덕 전원주택 마을을 좀 알아보러 현장에 나왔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단지를 조성하는 주변으로 이제 현수막이라든가 이런 걸 걸어서 위치가 알 수 있도록 조금 신경을 쓰셨고요. 우측에 원룸인가요? 빌라 이렇게 두 동도 좀 보이고요. 지금 현장은 지금 요 좌측 요 부분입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덕전원마을 이렇게 해서 마을 표지판이 있고요. 우측으로는 샘플 주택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. 이렇게 곳곳에 이제 현수막을 붙여서 좀 내용을 알 수 있게 하고요. 간략하게 이 단지를 소개시켜 드리면 입지 위치는 장안면 수촌리 쪽 국지도 82호선 인근에 있고요. 세대수가 보시는 영상에서 좌측에 7개, 우측에 8개, 그리고 초입에 모델하우스 해갖고 총 16세대고, 지금 분양하려고 공실로 좀 남아있거나 야드로 남아있는 게 제가 위성으로 확인하거나 현장에 봤을 때 한 8개 정도 아직 남아있는 것 같고요. 대부분의 건축이 일반 목구조, 2층 구조가 되어 있고, 일부 지하주차장, 특히 이제 오른쪽에 있는 단지 같은 경우는 지하주차장이 있고, 왼쪽에는 초입에 몇 세대만 지하주차장이 있고 나머지는 지상주차장, 그리고 단지 끝선에서 이제 도로가 끊기기 때문에 막다른 길인 것 같고요. 네, 그런 식으로 지금 단지가 구성되어 있고, 단지에 대한 간격이라든가 동간 간격도 어느 정도까지 조금 적정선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좀 있는 거 있는데, 개인적으로 좀 더 개방감이라든가 도로, 지금 안에 내부 도로가 저 뒤쪽 끝나는 선에서 마을길하고 좀 연결돼서 좀 통행할 수 있는 거나 아니면 개방감 있게끔 좀 더 진행이 됐으면 하는 조금 약간의 아쉬움이 있고요. 현재 지금 많은 주택단지들이 이전 영상에서도 다뤘던 다른 주택단지들은 대부분의 이제 전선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 지중화 작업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. 네, 이렇게 지하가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 같은 경우는 특별히 또 이 지하 공간, 주차장 공간하고 별도의 공간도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입니다. 아직까지 계속 건축 중에 있는 것 같고, 계속 분양을 하려고 이렇게 좀 진행하는 단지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이쪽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시든 아니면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잠깐 마을 안쪽에 또 한번 좀 가봐서 어떤 게 있는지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마을 안쪽으로 가면 회원학교가 있고요. 그리고 예전에도 있었던, 오래전부터 있었던, 저희가 처음 사무소 이전할 때 이전부터 있었던 오래된 좀 전원주택단지도 좀 있습니다. 영상에서 보이는 저 전면 쪽으로 보이는 곳이 예전부터 있었던 또 단지고요. 네. 그리고 우측에 오래된 축사도 좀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예전에 오래된 주택단지고요. 네. 네, 오늘은 간략하게 우덕 전원마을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